예, 오늘 설교를 자작시를 먼저 들려드리는 <laughs> 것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지렁이인데, 제가 이 가늘고 긴 이런 것들을 엄청 싫어하거든요. 제일 싫어하는 게 제가 뱀인데, 제가 뱀 싫어하는 거는 뭐 온 식구들이 다 알아서 어릴 때도 예원이가 뱀 그림을 막 저한테 막 이렇게 보여주면서 저를 위협하고 <laughs> 그럼 저는 막 도망가고 그렇게 이 뭐 뱀을 제일 싫어하고 뱀처럼 가늘고 긴 거를 제일 싫어하는데 지렁이도 가늘고 길어가서 엄청 제가 싫어합니다. 그 제목이 지렁이라는 시입니다. 산책길에 내 눈에만 들어오는 반짝이는 빛이 있었다. 흙냄새가 아직 마르지 않은 시간, 그는 콘크리트 길 위에 웅크리고 있었다. 길은 그의 집이 아니다. 풀잎도 흙도 그늘도 없다. 징그러운 놈. 아주 오래전 아담이 선악과를 한입 베어물던 날처럼 그도 무언가에 이끌려 흙을 떠났을 것이다. 어쩌면 비가 그를 불러냈고 어쩌면 꿈이 그를, 그를 불러냈을지도 모른다. 더 멀리, 더 먼 세상을 보기 위해 콘크리트 길 위로 올라섰는지 모른다. 하지만 길은 너무 길고 햇빛은 너무 뜨겁고 걸음은 너무 무겁다. 몸을 비틀 때마다 세상은 한 뼘씩 밀려나고 몸뚱이는 조금씩 말라갔다. 아내는 내 눈이 거기 머물지 못하도록 잡은 손을 끌었지만 내 그림자는 그와 함께 길 위에 쓰러져 있었다. 나도 흙을 떠난 적이 있다. 더 높은 곳을 보고 싶어서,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서, 더 멀리 가고 싶어서 스스로를 길 위에 던져 놓은 적이 있다. 하지만 길은 나를 품지 못했고 햇빛은 나를 더욱 메마르게 했고 사람들의 발자국은 내 안의 고요를 짓밟았다. 아린 기억이 스쳐가던 그때 말라가는 그의 몸에서 아주 작은 목소리가 흘렀다. 돌아가야 해. 흙으로 돌아가야 해. 거기서만 숨을 쉴 수 있어. 그 소리는 점점 멀어져 가던 내 귓가에 뚜렷하게 스며들었다.
나는 하늘을 올려다 보았다. 햇빛은 여전히 뜨겁고 길은 끝없이 펼쳐져 있었다. 그러나 작은 구름 하나가 길가의 풀잎 사이로 살며시 발을 들여놓고 있었다. 다시 일어선 내 그림자와 함께. 예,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살 때 인생은 마치 길 위에 지렁이처럼 메말라 갑니다. 예, 안전도, 쉼도, 숨 쉴 공간도 없는 곳에서 몸부림치다 결국 지치고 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제자리, 하나님이 정하신 자리로 돌아올 때 우리는 비로소 숨을 쉬고 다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사십팔 장 교차된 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말씀은 바로 그 제자리로 돌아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안에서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일 절부터 칠 절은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요셉은 애굽에서 얻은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연로하여 병든 야곱을 찾아왔습니다. 야곱은 이들 아들 요셉에게 과거 루스, 베델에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나타나셔서 영원히 소유할 땅과 많은 민족을 약속하셨던 것을 말해줍니다. 삼 절과 사 절 이야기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신다는 이 약속은 사실상 아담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축복이었고 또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었습니다. 야곱이 요셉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지금껏 지탱하도록 한 힘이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약속이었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는 것이었습니다. 예, 신앙이란 하나님의 약속을 통하여 미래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 육 절, 임종에 앞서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신의 아들들로 입적시킵니다. 요셉의 두 아들이 야곱의 다른 아들들과 동일한 권리를 갖게 될 것이고 요셉은 다른 형제들에 비해서 두 배의 몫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요셉이 장자의 명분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장자에게는 유산이 두, 두 몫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칠 절, 야곱은 그가 사랑했던 아내였고 요셉의 어머니였던 라헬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녀는 길에서 죽음으로써 레아처럼 가족의 묘에 묻히지는 못했지만 야곱은 라헬의 장자인 요셉을 두 배로 축복함으로써 그녀를 기념하고 위로하려는 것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 팔 절부터 십이 절, 이십이 절 말씀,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볼 이 말씀은 야곱, 곧 이스라엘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팔 절과 구 절 보면 이스라엘이 요셉의 두 아들을 보고 이들이 누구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요셉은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은 내가 그들을 축복하고자 하니 앞으로 나오게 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십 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십이 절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무릎 사이에서 물리고 땅에 엎드려 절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아버지 이스라엘의 오른손으로 장자 므낫세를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 차자 에브라임을 향하게 해서 그들을 이끌어 나갑니다. 그런데 십사 절 야곱이 손을 엇바꾸어서 축복을 합니다. 즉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므낫세의 머리에 얹은 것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은 요셉이 그 아버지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이 차자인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해서 아버지의 손을 들어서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려고 아버지에게 아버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예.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십구 절 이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야곱이 왜 이러는 것일까요? 왜 야곱은 손을 교, 교차해서 이 둘째인 차자인 에브라임에게 오른손을 얹고 축복을 한 것일까요? 예, 야곱은 나이 들어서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했지만 그의 영, 영안은 예, 결코 어둡지 않았던 것이죠. 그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므낫세가 장자인 줄을 알지만 그러나 그 손을 어긋나게 해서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축복을 한 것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에 야곱이 손자들을 축복하면서 이렇게 말하죠. 내 조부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그의 고백에서 알 수 있듯이 그의 인생 오랜 기간을 통해서 그는 성숙해졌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신뢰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들에게 축복하고 이렇게 적고 있죠. 그러니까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한 장면을 야곱 이 생애에 믿음으로 행한 가장 주목할 만한 장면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여기 성경이 이스라엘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머리에 손을 교차해서 축복하고 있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이유, 그렇게 기록함으로써 독자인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예, 야곱이 손을 교차해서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축복한 것. 예, 그리하여 큰 아들보다 작은 아들이 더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는 이 야곱의 말은 세상의 일반 질서가 뒤집히는 그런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즉, 약한 자가 강해지고 작은 자가 큰 자가 되는 일반 세상의 질서와는 다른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를 보여줍니다. 예, 야곱은 실수로 그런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손을 교차했습니다. 나도 한다, 내 아들아, 나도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는 눈은 어두웠지만 그의 영안은 아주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오른손은 전통적으로 더 큰 축복, 더 큰 권위를 의미합니다. 야곱이 오른손을 둘째, 이 차자인 에브라임의 머리 위에 둔 것은 이 겉으로 보이는 그 순서, 장자 먼저라는 이 논리를 뒤엎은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질서의 역전은 성경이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 반복해서 보여주는 주제입니다. 예, 첫째 가인이 유기되고 둘째인 아벨이 택하여집니다. 이스마엘이 유기되고 이삭이 택하여집니다. 장자 에서가 유기되고 차자 야곱에게 축복이 흘러갑니다. 가장 보잘것없던 막내 다윗이 형들을 제치고 택해지는가 하면 형들을 다 유기시키고 솔로몬이 택함을 받습니다. 형 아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동생 모세가 택하여지고 루벤이 아닌 이 야곱의 첫째 아들인 르우벤이 아닌 요셉에게 장자권이 넘어갑니다. 예, 하나님은 인간의 기준, 그죠? 연장자, 힘, 외모, 공로 이런 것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강한 자, 장자가 아닌 이 아벨, 이삭, 야곱, 다윗 등 작은 자, 약한 자가 선택되는 패턴을 반복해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절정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이 짐승의 구유에 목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십니다. 그리고 아무 힘없이 비참하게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버리셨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가 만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방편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렇게 질서를 뒤집으실까요? 세상 질서를 이렇게 뒤집으실까요? 하나님께서 약자들 편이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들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성경이 작은 자, 약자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예, 야곱이 에브라임의 머리에 오른손을 얹은 것은 에브라임이 므낫세보다 뭔가 똑똑하고 특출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이유가 아니죠. 예, 강한 자가 첫째가 되고 잘난 자가 위가 되면 그건 자기가 강해서 자기가 잘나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자기는 자기 능력에 합당한 대접을 받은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영광은 없습니다. 자기 영광만 있을 뿐이죠. 자기가 잘나서 자기 힘으로 성취한 것이니까. 세상이 바로 그렇습니다. 세상은 힘, 크기, 권력, 성공, 소유, 지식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서열을 매깁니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지배하고 가진 자가 못 가진 자를 다스리고 높은 자가 낮은, 낮은 자를 부립니다. 예, 그게 세상의 질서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정반대의 질서를 제시합니다. 예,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쓰시고 작은 자를 크게 하시고 낮은 자를 높이십니다. 왜요? 예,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때문인 것이죠. 그때 비로소 아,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죠. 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한다 이 말을 들으면 하나님이 너무 막 자기중심적이고 우리 인간들에게는 너무 무리한 무거운 요구를 하시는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정반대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리에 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겐 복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셨고 그 영광 안에서 인간이 가장 행복하도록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곳에서 인간은 가장 큰 기쁨, 가장 큰 행복을 누립니다. 이것이 바로 씨에스 루이스나 존 파이퍼가 말하는 기독교적 쾌락주의의 핵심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자리, 그 자리가 원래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고 우리에게 가장 복된 자리입니다. 인간의 고통은 인간이 제자리를 떠나면서 시작된 것이죠. 즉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주인이 되려는, 왕이 되려는 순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말합니다. 너 자신을 위해서 살라. 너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 이렇게 외칩니다. 그러나 그 길은 끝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우리를 공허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것은 우리의 제자리를 찾는 것입니다. 그렇게 원래 창조의 목적, 그 제자리를 찾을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존재 의미, 진정한 행복을 거기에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 자리로 돌아가라고. 그게 내가 진짜 행복해지는 길이라고. 그리고 우리 인생 속에서도 계속해서 섭리하시면서 하나님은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예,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이런 하나님의 교차된 손을 우리는 자주 목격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의 관심을 두지 않는 것들을 귀히 여기시면서 축복하시죠. 예. 하나님은 사람 눈에 작아 보이는 것들, 약한 자, 비주류, 무명, 실패한 자, 상처 있는 자, 혹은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 보잘것없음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고 우리가 소홀히 여긴 그 자리가 하나님 나라의 중심이 되게 하십니다. 반면에 우리가 너무나 많은 애정을 쏟는 것들을 가볍게 여기십니다. 우리가 집착하는 것들, 돈, 권력, 성취, 명성, 혹은 건강, 이런 것들을 어느 한순간에 날려버리시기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이 우리의 자랑과 자만 안에 우리를 가둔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상대화시키고 더 큰 선을 위해서 우리 삶의 순서를 재배치하도록 그렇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우리가 신앙 안에서 성숙해진다는 것은 이런 하나님의 섭리와 목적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본래의 자리, 우리의 제자리에 서는 것이죠. 물고기는 물이 아닌, 뭍이 아닌 물속이 제자리인 것이죠. 새는 새장이 아닌 하늘이 제자리인 것이고, 나무는 처음에 뿌리 내린 그 자리가 제자리인 것이고, 지렁이는 흙속이 제자리입니다. 인간의 제자리는 어디입니까? 예, 십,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자를 오게 하라. 우리의 자리는 하나님을 떠난 자리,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높아, 높아지려는 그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그분을 찬양하는 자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가 바로 우리의 제자리입니다. 거기가 바로 우리가 가장 큰 행복을 누리는 바로 그 자리, 우리의 제자리인 것이죠. 예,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여기 우리 여기 있는 이 화분들이 너무 잘 자라지 않습니까? 벌써 오래됐는데, 예, 다들 너무 예쁘다고. 특히 저 지금 길가에 내놓은 저 벵골, 벵갈 고무나무, 저거는 뭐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너무 예쁘다고. 기둥이 저렇게 굵고 수피가 흰색에다가 너무 예쁘게, 예, 그렇게 자랐는데, 예, 다 이렇게 또 화분들이 너무 잘 자라가지고 너무, 예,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자라니까 계속 잘라주고 뭐 하는데, 예. 우리가 화분 중에 저 드라코 있죠. 저기 지금 제, 제일 뒤에 있는 거 드라코. 예. 저게 키가 얼마나 컸습니까? 너무 높아져가지고 사람들이 다 너무 큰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작년에도 한번 잘랐어요. 위에를 조금 잘랐는데, 예.
저걸 잘, 자르면 꼭 목을 자르는 것 같죠. 저거는 다른 가지가 없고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서 꼭 목을 자르는 느낌이 들어서 잘 자르기가 어려웠는데, 그래서 또 엄청 컸어요. 예, 엄청 커 있었는데, 예, 지난주 우리 먼 데서 오신 우리 집사님, 우리 이모님이 저거 너무 커서 잘라야 된다고 <laughs> 그렇게 말씀하셔서 예, 마음 먹고 잘랐습니다. 다 보셨죠? 정말 크게 잘라냈어요. 예, 잘라냈더니 너무 예, 예쁘게 됐는데, 예, 너무 예쁘죠, 그죠? 잘, 잘라내니까 잘 자른 것 같아요. 근데 잘라낸 부분도 너무 예쁘고 너무 아, 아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버리지 않고 그냥 물병에다가 담가서 넣어놨었죠. 버리기 너무 아깝고 혹시 뿌리라도 나면 <laughs> 심어볼까 하고 넣었는데, 예. 근데 주중에 제가 그걸 계속 봤잖아요. 근데 처음엔 괜찮았는데 점점 그게 보기 이상한 거예요. 예. 점점 보기가 뭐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예, 버렸습니다. 그렇게 처음에 예뻤던 그런 드라코가 아닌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예, 드라코는 그렇게 물병 속에 있을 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는 흙에 깊이 심겨져서 저렇게 큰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서 흙 속에서 양분을 빨아들이고 또 햇빛을 받고 해야지 비로소 드라, 드라코답게 예뻐지는 것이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살면은 마치 콘크리트 위에 지렁이처럼 잠깐은 자유로워 보일 수 있고 또 물병 속에 있던 드라코처럼 잠깐은 예뻐 보일 수 있어도 결국은 말라가고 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면은 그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우리답게 아름답게 그렇게 빛이 나게 되는 것이죠. 예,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우리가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그것이 바로, 바로 우리의 제자리라는 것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흙으로 돌아가야 숨을 쉬는 지렁이처럼, 흙에 심겨져야 아름다워지는 드라코처럼 우리가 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깊이 뿌리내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그 충만한 생명력, 그 자양분을 받아서 우리가 정말 아름답게 진정 행복하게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